빌립보서 강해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빌립보서의 주제는 기쁨입니다, 여러분. 빼앗길 수 없는 기쁨. 어떤 상황 속에서도 조건 때문에 빼앗기지 않는 기쁨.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쁨을 계속 얘기하는데 오늘 십 절에 보니까 오늘은 내가 크게 기뻐한다고 자기가 바울 자신이 너무 크게 기뻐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 크게라는 단어가 메갈로스라는 단어인데 우리 메가톤바, 뭐 메가박스 할 때 그 메가입니다. 엄청 크게 내가 기뻐한다. 바울이 이 정도로 크게 기뻐하는 이유가 뭐냐면 너희가, 빌립보 교회 너희가 나를 생각하는 것이 다시 싹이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십 절이 그 얘기입니다. 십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아멘. 빌립보 교회가 이유는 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사도 바울을 지고지순하게 후원하던 교회가 빌립보 교회인데 이유는 모르겠는데 어느 순간 선교 후원금이 딱 중단된 거예요. 재정 후원이 딱 끊겨버린 겁니다. 사역하려면 재정이 있어야 되죠. 재정 후원이 딱 끊긴 거예요. 사도 바울이 어렵게 사역을 이어갔겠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이게 단순히 물질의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도 있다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돈을 쏘는 곳이 내 마음이 있는 곳이고 내가 마음이 있어야 지갑이 열리잖아요. 빌립보 교회 선교 후원금이 딱 중단되었다는 건 뭐냐 하면 사도 바울이 느끼기에는 성도들의 마음이 나의 사역과 거리가 느껴진 겁니다. 바울이 얼마나 심적으로 괴로움이 컸겠어요. 그런데 바울이 이걸 좋게 여겨줘요. 좋게 여겨줘요. 예수님의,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잠들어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육신은 원이로되 마음이 약하도다. 사도 바울도 좋게 여겨줘요. 뭐라고 해석하냐면 사도 바울이 이걸 너희가 일부러 안 한 게 아니라 기회가 없어서 못했는데 내가 하도 여기저기 돌아다니니까는 기회가 없어서 못했던 건데 내가 감옥에 딱 갇혀 있으니까 그 소식 듣자마자 너희가 에바브로 디도 편에 끊겼던 선교 후원금을 다시 보낸 거다. 기회가 생겼으니 너희의 나를 향한 마음이 다시 싹이 나기 시작함이라. 참 좋게 생각해요. 마음에 도끼가 없어. 좋게 해석해요. 여러분, 좋게 해석하는 게 믿음이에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좋게 해석합니까? 기회가 없어서 못했다. 다시 근데 싹이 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싹이 났다는 건 뭐냐 하면 씨를 심었다는 거잖아요. 씨를 심어야 싹이 나고 열매가 맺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헌금은 씨를 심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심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구 장에서 헌금 얘기를 하면서 이 얘기를 합니다. 구 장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먹어야 될 양식과 심을 씨를 우리에게 주신대요. 그런데 그 씨를 심는 자에게는 풍성한 것을, 풍성하게 먹을 것을 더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맥락 속에서 무슨 말씀이 또 이어지냐면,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둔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위해 씨를 심는 게 헌금입니다. 씨를 심으니까, 빌립보 교회가 씨를 심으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그 싹이 나의 사역 가운데서 나기 시작했다. 이제 열매도 볼 것이다. 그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헌금은 하나님 나라에 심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바울은 돈을 받아서 내가 이렇게 기뻐, 내가 크게 기뻐하는데 돈을 받아서 내가 이렇게 기뻐하는 게 아니야. 그 얘기를 이어서 합니다. 물질에 담긴 너희들의 여전한 사랑을 내가 이 물질을 통해서 확인하게 됐어. 너희의 마음이 나의 사역에서 멀어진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 가치에서 멀어진 게 아니라는 걸 내가 다시 확인하게 돼서 내가 너무 기쁘다. 이 코멘트를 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런데 나는 돈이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는 자족하는 법을 내가 배웠어. 이 얘기를 사도 바울이 해요. 내가 돈이 있고 돈이 없는 것 때문에 내가 인생 흔들리지 않는 법을 배웠어. 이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돈 때문에 막 흔들리고 그러지 않나요? 네, 믿음들 대단하시네요. 꿈쩍도 안 하시네. 하, 정말 요동칠 때가 있거든요. 전 사실 요동칠 때가 있거든요. 근데 바울이 얘기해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한 번만 생각해 보자고요. 선교사가 후원교회에 굳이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있나요? 할 필요가 없어요. 나는 돈이 있으면 있는 대로 살아가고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 이 얘기 솔직히 이런 사족은 안 보낸, 안 하는 게 더 플러스일 거예요. 만약 이 얘기를 듣는 보낸 사람 입장을 생각해봐요. 뭐요? 보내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런 생각 들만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런 코멘트를 붙입니다. 사도 바울이 거리낌 없이 이 얘기를 해버려요. 왜냐하면 성도들에게 자족하는 레슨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족하는 인생을 살라는 것을 레슨하기 위해서요. 그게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메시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십일 절에 나는 어떤 형편에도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 자족하기를 배웠다. 십이 절에도 어떤 형편에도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니. 자족이 뭐냐면 지금 자기 형편에 만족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일체의 비결은 뭡니까? 모든 상황. 합치면 뭐예요? 사도 바울은 나는 모든 상황에서 만족하는 법을 배웠어. 여기서 중요한 건 배웠다는 겁니다. 이 짧은 두 절에 배웠다 배웠다를 절마다 반복해요. 그러니까 자족은 타고난 천성의 성품이 아니라 배우는 거라는 겁니다. 이게 오늘 메시지입니다. 자족을 배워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메시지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크리스천의 자족의 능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겁니까? 십이 절 보면요, 사도 바울이 물질을 대하는 자신의 태도를 설명하는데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 배부름과 배고픔에 처할 줄도 안다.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도 안다. 자기는 안대요. 알게 되었대요. 어떻게 알게 되었어요? 배워서 알게 된 거예요. 경험을 통해서 배운 겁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 이 up and down의 인생을 정말 누구보다 살았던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이 사람은 다 경험, 경험해봤어요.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금수저 입에 물고 태어난 캐릭터거든요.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족속의 베냐민 지파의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인생을 살았던, 정말 최고점에 있었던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나이를 점점 들어가면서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사십에 감한 매를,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고, 태장에 세 번이나 맞고, 돌에도 내가 맞아봤고, 배가 세 번이나 파선해봤고, 내가 강, 강의 위협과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의 위험, 잠도 못 자고 주리고 헐벗고 춥고 주린 인생을 내가 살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up and down의 인생을 다 경험했어요. 정말 굴곡 있는 인생을 살았던 게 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런 인생을 살면서 알게 된 게, 배우게 된 게 뭐냐면, 아, 만족은 상황이나 조건, 외적인 이슈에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만족은 내적인 이슈구나. 내 안에 있는 이슈가 바로 만족이구나. 이걸 배우는 거예요. 사람들 중에는 궁핍하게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또 풍부하게 사는 사람들도 뭐 있을 수 있죠. 근데 풍부하게 살던 사람은 그게 없으면 인생 못 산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아끼고 궁핍하게 살던 사람은 그걸 벗어나면 인생에 큰일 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있어도 못 쓰죠. 이런 사람들은 평생 그렇게 안 살아봐서 이거 쓰면 큰일 난다고 생각하지. 또 있던 사람들은 뭡니까? 야, 이거 없으면 큰일 나. 그래서 없어져도 있던 시절처럼 그냥 써버려요. 빚내가면서 쓰더라고요. 그런데 바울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풍부나 궁핍이 인생의 본질의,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걸 바울이 배운 거예요. 궁핍하고 초라하게 사는 거나 풍부하고 넉넉하게 사는 거나, 야, 이게 인생의 본질이 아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삶을 사는 게 인생의 본질이다. 내게 주신 삶이 사는 삶이 있는데 사람들은 한평생 살면서 비본질적인 것에 목을 메고 사고 그거에 연연하고 그게 있으면 신나고 그게 없으면 또 절망하고 낙심하고 모두가 비본질적인 거에 지금 매여 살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사람은 모두가 자기에게 주어진 인생을 다 살아야 되는데 진짜 본질적인 것에 매여 살아야 된다. 그런데 모두가 비본질적인 것에 연연하다가 진짜 중요한 걸 다 놓쳐버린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걸 배운 겁니다. 만족은 환경을 보면 만족이 과연 나올까? 미국의 억만장자였던 투자가 하워드 휴즈에게 어떤 기자가 인터뷰 가운데 손들고 물어봤어요. 당신은 얼마를 더 버는 게 목표입니까? 대답이 뭔지 아세요? Just a little more. 조금만 더. 억만장자인데 자기의 목표는 조금만 더 버는 게 목표래요. 성경으로 가볼까요? 누구보다 돈이 많았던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이 근데 이런 고백을 합니다. 전도서 오 장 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게 헛된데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이 얼마가 있어도 절대 은으로 만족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풍요가 온다고 해서 소득이 많아진다고 해서 그거에 만족하지 못한다. 인생은 계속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인생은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 조금만 더의 인생은 정말 헛된 거다. 여러분, 우리는 자꾸만 자꾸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 인생을 살아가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쟤보다 더, 쟤보다만 더. 남들보다 조금 나아지면 우리가 우쭐하고, 남들보다 조금 못한 것 같다면 금방 기죽고 좌절하고, 잘 나가는 사람, 많이 배운 사람, 돈 많은 사람, 나보다 예쁜 사람. 자꾸 우리가 비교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만 더, 조금만 더랑 쟤보다 더, 쟤보다만 더, 우리가 여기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들은 항상 누구랑 비교합니까? 옆집 남자랑 내 남편을 비교해요. 정말 지혜 없는 거예요. 여자분들은 집에 가서 목사님 칭찬도 하면 안 돼요. 칭찬을 해야 말지 뭐. 남자들이 질투한다니까요. 하지 마요. 예? 어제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가까이서 보니까 잘생기셨네. 좋은 분이셔요, 정말 그분은. 여러분, 아내들은 늘 옆집 남편이랑 우리 남, 내 남편을 비교하고, 엄마들은 옆집 아들이랑 우리 아들 비교하고, 성도들은 옆집 목사랑 우리 목사님이랑 비교하고. 여러분, 비교하면 만족이 없어요. 비교하면 끝이 없고 만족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넘버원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only one으로 봐주세요. 비교할 수 없고 대체할 수 없는 존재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는 계속 일 등 해야 돼, 넘버원이 돼야 돼. 아니요, 대체할 수 없는 특별한 유일한 존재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만 주신 은혜가 있어요. 내게 주신 은사가 있고 내게만 주신 은혜가 있고 우리 교회에만 주신 은혜와 사명이 있거든요. 그거를 발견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특별하다. 저는 우리 놀라운 교회가 정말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넘버원이 아니라 only one, 하나님 앞에 only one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넘버원의 삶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only one의 삶을 다 누리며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난 특별한 존재로 부름받았구나. 그런데 비교하면 절대 인생을 못 삽니다. 비교하면. 사울 이야기할까요? 사울? 사울 보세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입니다. 남들보다 머리 하나 더 있던 훤칠한 용모를 가진 사울입니다. 사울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옵니다. 백성들이 다 모여서 사울 왕을 칭송하기 위해 백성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여자들이 여기서 무슨 노래를 부릅니까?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 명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 명이요. 여자들이 이 노래를 합니다. 이 문장은 신명기 삼십삼 장에서 가져와서 여자들이 부른 노래거든요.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지요. 근데 차자였던 둘째였던 에브라임에게는 만만히, 그리고 므낫세에게는, 장자였던 므낫세에게는 천천히, 이렇게 축복을 해버립니다. 둘째 아들 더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에브라임 만만이요, 므낫세는 천천히요, 이렇게 축복을 하거든요. 여자들이 이걸 그대로 가져와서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그런 의미에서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히요, 이 노래를 불러버린 거예요. 다른 남자랑 비교하는 여자들의 한마디에 꽂혀서 사울이 미쳐버린 거예요.
이 음성이 귀에 맴돌아서 사울이 정신병자가 됩니다. 그때부터 다윗을 죽이러 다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옆을 보면서 비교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리고 쟤보다만 더, 쟤보다만 더가 아닙니다. 위를 추구하며 위를 보며 사는 존재, 본질을 추구하며 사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본질의 힘입니다. 본질의 힘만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할 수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어요. 승리할 수 있어요. 내가 지금 어떤 모습이냐, 궁핍하냐, 풍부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본질과 연결되어 있는가. 아무리 좋은 뭐 전기차가 있으면 뭐합니까? 연결돼서 충전이 돼야죠. 하늘의 능력이 내게 부어지고 다운로드 되어야 되는데 누구와 연결되어 있는가? 내가 정말 본질과 생명의 근원과 연결되어 있는가? 그래서 본질과 연결되어 있고 본질만 붙들면 모든 상황에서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비교하기 시작하면 인생 망해가는 거죠. 그래서 십삼 절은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본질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한국인들이 언제나 가장 좋아하는 성경 말씀 중에 하나로 뽑히는 구절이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나는 할 수 있다. 한번 힘차게 해보세요. 나는 할 수 있다. 여러분, 그런데 조건이 뭐냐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입니다. 그분과 연결되어 있을 때만 모든 것을 할 수 있지, 그분과 떼어 있고 그분 밖에서 할 수 없는 거예요. 조건이 나를 지배하게 하면 안 됩니다. 상황이 나를 억누르게 하면 안 됩니다. 상황이 좋던 풍부하던 빈곤하던 관계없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와 내가 연결되어 있다면, 예수님 안에 내가 있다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고백이거든요. 결국 우리 인생의 문제는 내가 생명과 연결되어 있는가, 내가 능력의 근원과 연결되어 있는가, 내가 본질과 연결되어 있는가, 내가 예수님과 연결되어 사는가, 관계적인 문제입니다. 내가 연, 내가 예수님과 얼마나 관계가 좋은가, 예수님과 얼마나 의로운 관계를 맺고 있는가, 내가 주 안에, 주님 내 안에 그 예수님과 관계가 좋으면 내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니까요. 지금 다른 어떤 것이 아무리 안 좋아도 내가 예수님과 관계만 좋으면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여러분, 아멘으로 일단 받으세요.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걸 쫓아가야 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 모든 걸 쫓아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뭘 쫓아가야 됩니까? 예수님을 쫓아가야 돼요.
모든 게 아니라 예수님 한 분만 쫓아가면 모든 걸 할 수 있는 능력을 내게 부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잖아요. 예수님 쫓아가면 모든 걸 할 수 있는 능력을 내게 주시고 주님이 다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걸 우리 자녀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믿음의 다음 세대에게 이걸 가르쳐야 됩니다. 진화론, 무신론, 유물론, 인본주의, 세속주의, 상대주의, 쾌락주의, 성공주의, 물질만능주의, 외모지상주의, 사단이 이 시대에 뿌려놓은 사단의 온갖 거짓말에 빠져서 아이들의 인생이 망가져가고 영혼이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참된 생명이시며 생명의 본질이시며 능력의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고 만족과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걸 가르쳐야 됩니다. 모든 것을 다 얻으려고 모든 것을 밤낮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바로 한 분, 예수님을 쫓아가면 네가 모든 걸 다 얻을 수 있는 능과, 능력과 힘은 예수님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여러분, 이 본질적인 메시지를 우리가 가르쳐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 한 분만 쫓아가는 인생에게 인생에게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능력을 성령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어떠한 형편도 여러분에게 불리하거나 손해가 될 만한 조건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에 있는 자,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자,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어떤 것도 내가 손해를 보거나 내가 불리하거나 그런 조건이 될 수가 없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만 내가 거한다면 어느 때나 어디서나 어느 형편에서든지 마르지 않는 능력이 계속해서 공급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삶과 여러분 자신의 삶을 비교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창회 나갔다가 마음 상해서 돌아오는 일 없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어, 어느 목사님이 저랑 이렇게 어느 이 컨퍼런스에서 만나서 이렇게 식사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되게 큰 교회 목사님이세요. 강남에 있는 되게 큰 교회, 수천 명의 성도가 모이는 교회 목사님. 저랑 밥 먹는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우리 아버지는 한인교회에서 평생 오십, 오십 명 못 넘는 목회를 하셨어요. 그러는 거예요. 에, 나는 너무 마음이 어려서부터 아팠고 늘 작은 교회 성도들 떠나가는 뒷모습을 보며 아버지들 아파했고, 간식 시간 되면 나는 주일학교에 나가 있어야 됐고, 재정이 어려워서 간식 시간에는 목사님 아들들은 빠져 있어야 됐어요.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노회나 여러 행사에 갔다 와서 사진 찍어 오신 벽에 걸려있는 사진 보면 우리 아버지는 저 구퉁이에서 얼굴도 잘 안 나오게 맨날 구석에서 사진 찍고 그랬어요. 내가 목사가 되면서 결단한 게 있는데 나는 절대 내가 목사가 돼도 작은 교회 목사님을 무시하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작은 교회를 목회해도 나는 절대 주눅들지 않는다. 자기는 그거를 결단하면서 목회를 시작했대요. 그러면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작은 교회 목회한다고 여러분 목사님 주눅들 것도 없고 남들 따라갈 필요도 없고 남들과 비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목사님의 길을 무던히 가시면 됩니다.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무던히 가야 그 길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던히 가십시오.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남과 비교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절망이 찾아오고 그때부터 낙심이 됩니다. 그리고 내 인생이 너무 가치 없게 느껴집니다. 나는 나이가 오십이 넘고 육십이 다 되어 가는데 나는 뭘 이룬 것인가? 저 사람은 저만큼 레벨에 가 있는데 난 도대체 뭘 한 것인가? 이런 잘, 절망감과 좌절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여러분, 그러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이 바울의 신앙 고백, 그것이 오늘 우리의 신앙 고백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담대히 자기의 온리원의 인생의 길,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 최고가 돼야 돼, 너 일 등이 돼야 돼라고 우리를 부르시지 않았어요. 내가 너를 가장 존귀하게 여기고 너는 나에게 너무나 특별하단다. 한 영혼 한 영혼이 너무나 특별한 너는 나의 자녀다. 너는 그 어떤 것과도 대체 불가능한 나에게 너무 귀한 자녀다. 이 온리원의 인생에 감사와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영적인 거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